이 잠을 잘 수 없거나 식욕이 없어도 나이를 먹었으니 당연하다며 참아내는 경향이 고령자들의 이들이 고령자들의 인식으로 그 연, 해당 연령대에서 뚜렷합니다. 하지만 그러한 인내는 필요가 없습니다. 예, 예방 차원에서 정신과나 심리내과, 내과에 내과에서 분리된 의료보험과나 심리작용으로 내과적 질환 치료하는 일에서 일에 가서 진찰을 받으면 될 것입니다. 이, 이 영상, 이 영상을 십 대 이상의 노부모를 가진 자녀가, 자녀의, 자녀가 두 시청, 시청자층으로 보고 있다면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만약에 이 노부모가 정신과 질환을 받으라고 한다면 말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본인이 힘들어서 병원에 가려고 하는데, 하는데 가족들이 갈 필요가 없다거나 과한 생각이라고 만류하면 포, 말, 하면 포기하는 경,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 이 부모에게 그만한 자각 증상이 있다면 병, 함께 병원에 따라가 주는 게 효과적입니다. 이 가족들도 칠십 대 연령, 연령대에는 우울증에 걸리기 쉽다는 점을 추, 충분히 이해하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치매는 병이 아니라 노화 현상 중의 하나입니다. 또 음. 과거 일본의 자민당, 자민당이나 총리를 지낸 아도, 아소 다로는 일본과 중국의 쌀 가격 차이를 말할 때 칠만 팔천 엔과 일만 육천 엔 중 어느 쪽이 더 비싼가 하면서 하는 거는 알츠하이머병인 사람도 안다고 발언해서 불운을 일으킨, 일으킨 적이 있, 있습니다. 이 저도 알츠하이머병에 걸린 사람을 깔보는 듯한 바람에 매우 분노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이 아소 전 총리의 이런 발언에는 알츠하이머병에 대한 잘못된 인식이 깔려 있습니다. 이런 바, 잘못된 그 인식을 사회에 확산시키고 있다는 점에서 그는 큰 실수는 범한 것입니다.
이 원래 알츠하이머성 치매 환자는 모두 이처럼 간단한 계산도 할 수 없는 것이 아닙니다. 알츠하이머성 치매 진단을 받았다면 초기 단계에서 건망증 정도의 증상인데 이는 일상생활에 그리 지장을 주지는 않습니다. 그런데도 이 아소 전 총리의 발언은 마치 알츠하이머병에 걸리면 모든 것을 알 수 없게 되어버리는 무서운 병이라는 오해를 불러일으키기 십상입니다. 이 도널드 레이건 전 미국 대통령의 사례를 봅시다. 이 대통령 퇴임 후에 오 년 후에 알츠하이머병에 걸렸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증상으로 미루어볼 때 그는 이미 대통령 재임 중에 발표, 발병을 했으며 건망증 등의 기억장애가 시작되고 있었다고 생각됩니다. 그래도 초기라면 대통령 직무수행도 가능한 게 알츠하이머병입니다. 시, 시간이 지남에 따라 질병이 진행돼 사람의 얼굴을 알아볼 수 없게 되거나 간단한 숫자의 크고 작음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심각해집니다. 이 정도로 증상의 폭이 넓은 것이 알츠하이머성 치매의 실상입니다. 치매로 진단받았다 하더라도 특히 기억을 잃어 모든 것을 알 수 없는 것은 아닙니다. 침울할 필요도 없습니다. 필사가 가진 의사들도 개보험 적용을 받을 수 있도록 의사들도 고려합니다. 다시 말해 환자들 시중에서 약간의 건망증의 시작 단계에서 치매로 진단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있으므로 과도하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 통계상으로 팔십오 세 이상은 사십 퍼센트, 구십오 세 이상의 고령자의 경우 육십 퍼센트가 치매에 해당됩니다. 지금까지 많은 고령자의 부검 결과를 봐온 한 의사, 의사의 경험으로 미뤄볼 때 팔십오 세 이상이 뇌 알츠하이머 치매로 변하지 않은 사람은 없었습니다. 즉 이 정도 연령대에 이르면 증상이 나타나지 않더라도 병리학적 측면에서 모두, 모두, 모두 알츠하이머성 변성을 판단하고 있습니다.
치매는 질병이 아닙니다. 이제부터라도 치매는 질병이 아니라 노화 현상 중의 하나로 인식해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 머리카락이 빠지고 주름이 늘어나듯이 마찬가지로 누구나 노화로 인해 치매에 걸리는 것입니다. 다만 증상이 발현되는 속도가 빠른지 느린지의 차이일 뿐입니다. 불행히 가족 얼굴도 몰라보고 말도 못 알아듣는 정도로 진행, 진행. 진행되었다고 하더라도 의외로, 의외로 이런 중증 환자들의 표정은 대부분 웃는 얼굴 받는 편입니다. 치매는 악화하지만 그 사람은 다, 다행적으로 행복한 느낌으로 만들어 갑니다. 노인 전문 정신과 의사로 오랜 세월 고령자를 살펴온 한 의사에게는 적어도 우울증으로 죽는 것보다 치매로 죽는 것이 훨씬 행복할 것 같다고 합니다. 주변의 모든 것을 보고 인식하는 것보다 나를 가진 순간에 품격할 수 없이 본인 편이 너무 행복한 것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치매로 오래 살면 누구나 병, 걸려들어 변의 변경 현재입니다. 필자가 지금까지 진산의 별병 평소 머릿속 병중에 사는 속도가 느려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치매를 환자들은 깜짝이 사용도 만큼 장관 필요한 피해갑니다. 그 뭔까지 신체가 사용한 것이 치매 이상을 진실급 필자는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의학은 발전도상에 있는 학문입니다. 이렇게 필자는 이, 이런, 이번 영상에서 칠십 대가 오래 살 수 있는 확정도 없는 약물을 꾸준히 복용할 필요, 필요는 없으며 의사의 권유대로 반드시 암 수술을 할 필요는 없, 없고 건강진단도 무의미하기 때문에 받지 않아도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해왔습니다. 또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는 좀 엉뚱한 생각이라고 생각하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물론 대부분의 의사들은 그런 말을 하지 않은 것이 보통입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설명해온 것처럼 혈압이나 혈당시, 콜레스테롤 수치를 억제하는 것이 장수로 이어지는 것을 알고 있는 우리들을 대상으로 한 대규모 통계나 데이터도 없습니다. 이 암 수술에 대해서도 하, 하는 것이 좋은지 하지 않는 게 좋은지 명확한 판단, 판단할 자료도 없습니다. 이 일본의 유명한 학자인 건강학자인 곤도 마스코라는 조, 조기 발견이나 치료가 의미 없는 것이라면서 주장하면서 암을 잘라내지 않고도 생존하는 사람들의 백오십 명의 증언을 물은 암방지 요법의 추천이란 책을 출간했었습니다. 이 의학은 오늘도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 이 영상의 내용에 대해서 반발하는 의사들도 있을 것입니다. 이들은 곤도 선생의 요법대로 방치하다가 사망 환자들의 사례를 모아서 맹렬히 비판하는 어리석은 짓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원칙적으로 과학적 입장에서 비판을 하고자 한다면 이 방치 요법군과 자신들이 진행하는 기존의 치료군의 오 년이나 십 년 후의 생존율을 비교 조사해서 자신들 치료의 우위성을 입증해야 합니다. 이 그런데도 이 곤도라는 사람의 말을 듣고 죽은 사람이 있다고 비판할 뿐이니 설득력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니, 없는 것입니다. 검진에 대해서 수치를 대부분, 대부분은 질병과 뚜렷한 인과관계가 있다고 말한 것, 말할 수 없는 것들이 많습니다. 이제는 현재 유포되고 있는 부족한 것을 생습니다. 있어도 되는 것인가요? 의사가 대해서도 말하자면 의사가 당시 의사들 특히 대표에서 자기 전공의 의식은 제공을 의사 또는 연구실에서밖에 고려를 진짜해본 경험이 없는 의사가 다수입니다. 이 사실 그런 사람들이 의료계에서 균형을 가지고 있고 악의 만들고 있다고 할 수, 알 수 있습니다.
그러, 그러한 맹신하는 것은 어느 정도 필전 생각도 있어요. 하지만 아직도 자격교수라는 직함에 맹신한, 직함을 맹신하는 환자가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 환자들을 부정할 생각도 없습니다. 이 자신이 믿고 싶은 의사라든가 믿고 싶은 의료를 선택하면 됩니다. 그들의 말을 쫓아 따라하면 장수한다는 근거도 없습니다. 의사들이 제시한 장수를 위한 방법론에서도 확증이 없다는 것은 물론 같습니다. 똑똑한 확증 근거가 없으면 실제 어떻게 점점 해당 근거입니다. 병원에서 삼십 년 근무하면서 대상자 육천 명 영재 진찰해 왔습니다. 그 경험으로 계속해서 칠십 대를 위한 건강법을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특히 의학은 발전도상의 항목임은 있어서는 안 됩니다. 현재 알고 있는 정도의 의학을 신봉하는 것, 것도 건강을 위한 하나의 방법입니다. 하지만 어차피 확정된 근거가 없는 의학이라면 괴로운 것보다 편안한 것을 우선한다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척 오래 살 수 있다면 확정이 있다면 현재 생활을 가진 쾌적함 우선시하는 뭐냐 인식을 좀 더 하게 하는 뭐 아닌가 하는 생각입니다. 이 어느 쪽을 신뢰할지는 물론 구독자 여러분들의 선택의 사유입니다. 하지만 이 이런 발전도상 하면이라는 인식을 갖는 것은 한국 여러분들이 의료와 관련된 생활, 생활에 있어서 있어도 중요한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